네, 이 형용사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일본어의 형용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형용사와 나 형용사였어요. 그 중에서 먼저 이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 가지 단어들을 배워봤어요. 자, 이번에는 그 단어들을 문장에 적용해서 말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이 형용사는 끝이 이로 끝나는 형용사였어요. 예를 들어 맛있다 라는 말 일본어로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おいしい라고 했었죠. 이렇게 끝이 이로 끝나는 이 형용사인데요. 형용사의 대표적인 역할은 먼저 그대로 써서 맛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명사 앞에 붙여서 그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이에요. 예를 들어 라멘, 일본식 라면이죠. 그런데 그냥 라면이 아니고 맛있는 라면 이렇게 하고 싶으면 おいしいラーメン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게 형용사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형용사들의 주어를 써서 문장으로 말하거나 뒤에 무엇 무엇입니다 라는 말 です를 붙여서 정중하게 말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먼저 이 형용사 앞에 주어를 하나 써볼게요. 지난 시간에 이것은 이란 말 기억나시나요? 네, 먼저 이것 이란 말은 これ였었죠. 그리고 무엇 무엇은 는 이렇게 주격조사를 나타내는 말은 は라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これはおいしい 이것은 맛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형용사의 기본형을 그대로 쓰면 우리말의 반말 같은 말투가 돼요. 그래서 これはおいしい 그러면 이것은 맛있다, 이것은 맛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정중한 말투죠. 무엇 무엇입니다, 이에요 라고 하려면 네, です 라는 말이 있었죠. 그래서 おいしい라는 형용사 뒤에 です를 붙여서 おいしいです 라고 하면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것은 これは 라는 주어를 같이 써서 これはおいしいです 이것은 맛있습니다. 이것은 맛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사이나 친한 사이에 반말을 쓰고 싶을 때에는 기본형 그대로 おいしい 이렇게 써서 말해도 되지만 일단 정중하게 해야 하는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뒤에 です를 붙여서 おいしいです 라고 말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그녀는 예쁘다 라는 말을 해볼게요. 먼저 그녀라는 말은 일본어로 彼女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녀는 彼女は, 그리고 일본에선 귀엽다 라는 뜻의 かわいい 라는 말을 예쁘다는 뜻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彼女はかわいい, 彼女はかわいい, 그녀는 예쁘다, 그녀는 예뻐 이런 말이 돼요. 그리고 그녀는 예뻐요, 그녀는 예쁩니다 라고 존댓말로 하고 싶으면 네, 뒤에 です를 쓰면 돼요. 그래서 彼女はかわいいです. 彼女はかわいいです. 그녀는 예뻐요. 그녀는 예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형용사 뒤에 그대로 です를 붙여서 정중하게 존댓말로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남성분에게 멋있다는 말을 해볼까요? 먼저 그라는 말은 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는 彼は라고 하고요. 자, 남성분들한테 멋있다는 말은 뭐였었죠? 네, かっこいい라고 했었죠. 그래서 彼はかっこいい, 그는 멋있다, 그는 멋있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です를 붙여서 말해볼게요. 彼はかっこいいです. 그는 멋있어요. 그는 멋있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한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것은 재미있다 라고 말해볼게요. 아까 이것 이란 말은 これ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것은 これは 재미있다는 面白い라고 해요. 그래서 これは面白い 이것은 재미있다. 이것은 재밌어 라고 한 말이에요. 자, 이번에도 정중하게 존댓말로 바꿔볼까요? 네, 그냥 뒤에 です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これは面白いです. 이것은 재미있어요 라고 말한 거예요. 여기까지 할 수 있으시겠죠? 자, 이번에는 저랑 같이 이 표현들을 연습해 볼게요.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これはおいしい。これはおいしい。これはおいしいです。これはおいしいです。彼女はかわいい。彼女はかわいい。彼女はかわいいです。彼女はかわいいです。
彼はかっこいい。彼はかっこいい。彼はかっこいいです。彼はかっこいいです。これは面白い。これは面白い。これは面白いです。これは面白いです。 네, 정말 잘하셨어요. 이 형용사는 이렇게 그대로 쓰거나 뒤에 です만 쓰면 존댓말로 쓸 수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게 생활 속에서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